안녕하세요. 수빈쌤이에요. 오늘 임산부 발레, 태교 발레 두 번째 시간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허리랑 옆구리를 강화시켜주고 골반이랑 다리 뒤쪽에 스트레칭을 좀 시켜주도록 할게요. 다리가 좀 많이 붓는 시기죠. 임산부 발레 하실 때 중요하신 점은 만약에 하시다가 통증이 살짝이라도 느껴지신다면 계속 진행하지 마시고 잠깐 누워서 쉬거나 아니면 중단하기로 해요. 너무 무리해서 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무릎 꿇고 앉아서 시작해요. 옆구리 스트레칭부터 손 안바, 안아방, 알라스콩. 바닥에 한 손 짚어주시고 위에 손 앙호로 가져와서 옆구리 길게, 반대쪽 옆구리를 길게 쭉 늘려주세요. And 손만 알라스콩 가셨다가 다시 한 번 더 후 내쉬면서 옆구리 길게 늘려줄 거예요. 한 번 더. 마지막. 바닥 밀면서 올라오셔서 알라스콩 반대쪽 갑니다. 바닥에 손 짚고 앙호손 가져왔어요. 옆구리에 집중해서 가도록 할게요. 손 알라스콩 다시 셋, 마지막. 천천히 돌아와서 이번에 엉덩이 위로 들어주시고 안바, 안아방, 앙호에서 갈게요. 마시고 똑같이 내쉬면서 옆구리 길게 늘려서 내려갈 거예요. 천천히 마시면서 올라오세요. 네 번씩 둘, and 셋, and 넷. 반대쪽으로 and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는 내릴게요. 마시고 마지막 and 올라와요. 알라스콩 알롱지 한번 늘려주시고 내려옵니다. 한 번 더 할 건데요. 이번에 호흡만 바꿔서 가주세요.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이번에 내쉬면서 올라오시면 돼요. 갈게요. 안바, 안아방, 앙호. And 마시면서 내려가요. And 후 내쉬면서 올라오시고 마시고 and 후 옆구리에 집중할게요. 셋, And 넷. 반대쪽. And 후. And 후. 셋. 마지막. 다시 알라스콩, 알롱제 늘려서 내려옵니다. 좋아요. 이번엔 허리 트위스트 갈 건데요. 암바 안아방으로 준비해주세요. 팔꿈치 처지지 않게 팔꿈치 들어서 준비해주시면 돼요. 암바 마시고 이번엔 내쉬면서 옆으로 허리 트위스트 가요. 자, 팔만 가지 않게 어깨도 같이 갑니다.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시 후 마시고 돌아오고 셋, and 넷. 반대로 갈게요. And 둘, 셋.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는 내렸어요. 허리 곧게 피시고 마지막. 자, 이번에 알라스콩에서 똑같이 하나, 천천히 돌아오시고 앉은 키는 계속 위로 커지는 느낌으로 갈게요. 둘, 팔꿈치 처지지 않게 들어주시고 셋, 호흡도 위로 쭉 올라가요. 키 커지고 반대쪽 하나, and 둘, 셋, and 넷. 팔 아프죠? And 알라스콩, 알롱제 길게 늘려서 내려오시면 돼요. 자, 이번엔 옆으로 앉아볼 건데요. 인어공주 자세처럼 앉아보도록 할게요. 바닥에 손 편히 짚어주시는데 바닥에 짓눌, 손목이 짓눌리지 않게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버텨주실 거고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는 내리고 목은 길게 뽑은 상태로 앉아주시면 돼요. And 손은 옆으로 길게 뻗어서 시선 바라보시고 그대로 발끝 포인하신 상태로 뻗어주시면 돼요. And 호흡 마시고요. And 후 내쉬면서 옆구리 힘으로 무릎 접었다가 무릎 펴주시면 돼요. 갈게요. 마시고 마시고 네, 좋아요. 다섯, 여섯, 옆구리 힘에 집중해요. 일곱, and 여덟. 좋아요. 자, 잠깐 쉬었다가 한 세트 더 할게요. 이번엔 호흡 바꿔서 마시고 and 후에요. 자, 시선 보시고 어깨 올라가지 않고 어깨 내리고 손은 길게 뻗었어요. 시작.
목선 길게. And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반대쪽. 자, 손목 짓누르지 않고요. 바닥 밀어내는 힘. And 어깨 내려주시고요. 손끝 시선, 팔 길게 뽑아주세요. 자, 갈게요. 발끝 포인, 무릎 쭉 펴주시고 호흡 마시고 and 내쉬면서 무릎 접으면서 옆구리에 자극을 느껴요. And 둘, and 넷, 다섯, 여섯, 일곱, and 여덟. 한 번 더 호흡 바꿔서 갈게요. 무릎이 너무 처지지 않게 살짝 들어서 와주시면 옆구리에 조금 더 자극 있을 거예요. 자, 호흡 바꿔서 갑니다. 손목 바닥 밀어내시고 and 마시고 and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이번에는 다리 한쪽 앞으로 뻗으셔서 골반 스트레칭 갈게요. 무릎 쭉 펴주시고 이번엔 바닥에 손을 짚고 그대로 갈 거예요. 대신에 무릎을 옆으로 벌려서 스트레칭 시켜주시고 그대로 유지할게요. 골반에 자극이 오고 있어요. 무릎 앞으로 터닝되지 않게 턴아웃. 그대로 사이드 가져옵니다. 밑에 발을 up 해볼게요. 그대로 flex. 다리 뒷면 늘어나는 거 느끼시고 and point, and flex, and point. 발등도 밀어주세요. 대충 up 하지 않게 완전히 up. Flex, and point, and flex, and point. 자, 반대쪽으로 건너갑니다. 똑같이 갈게요. Flex, and point, and flex, and point. 셋. 다리 뒷면이 찌릿찌릿해요. 한 번 더. 포인트. 그대로 앞으로 돌아갑니다. 뒤꿈치 바닥에 대주시고요. 바닥에 손 짚고 무릎 옆으로 턴아웃, 골반 스트레칭 갑니다.
좋아요. 그대로 매트 중앙으로 돌아올게요. 자, 나비 자세로 앉아주시고요. 발목에 손을 걸어서 어깨 쭉 펴주시고 어깨 말리지 않게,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내리셨으면 그대로 무릎을 바닥을 향해서 눌러주시면 돼요. 그대로 유지하실 거고요. 허리 곧게 세워주시고 앉은 키는 위로 쭉 계속 커지지만 무릎은 계속 바닥을 향해서 눌러볼게요. 좋아요. 그대로 다리 한쪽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발 flex 할게요. 바닥에 손 짚어주시고 등이 둥그렇게 말리지 않게 배를 살짝 내밀어서 가슴을 위로 들어서 바닥으로 내려갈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리 뒷면에 늘어나는 거 느껴주세요. 많이 내려가지 않아도 좋아요. 자극은 충분히 오고 있어요. 반대쪽 가겠습니다. 다시 나비 자세 반대쪽 앞으로 펴주시고 발끝 flex, 다리 뒷면에 집중할게요. 좋아요. 그대로 사이드 가져가시고 발끝 포인트로 내려놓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등이 꺼지지 않게 배를 살짝 앞으로 내밀어서 바닥에 손 짚어주시고 그대로 살짝 상체 앞으로 기울일게요. 골반에 자극이 와요. 자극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조금 더 바닥에 가까워지셔도 좋아요. 하지만 무리하지 않을게요. 이번에는 펴져 있는 무릎 쪽으로 상체 살짝 가져가셔서 바닥에 가까워질 거예요. 엉덩이가 뜨지 않게 엉덩이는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다시 가운데로 돌아와서 이번엔 조금 더 상체 밑으로 많이 내려가 봅니다.
천천히 상체 올라오시고요. 반대쪽 갈게요. 자, 가능하신 만큼 각도로 가셨으면 바닥에 손 짚어주시고, 자, 등 뒤로 밀리지 않아요. 배 앞으로 골반의 자극을 느껴주세요. 자, 이번엔 무릎 가까이 손 가져가셔서 상체 조금 더 바닥에 가까워집니다. 사이드 발이 앞으로 엎어지지 않게 옆으로 턴아웃 시킨 상태로 가주세요. 자, 가운데로 돌아와서 조금 더 상체 밑으로 내려갑니다. 천천히 한 손 한 손 짚어서 올라와 주시고요. 마지막 사이드 갈게요. 가능하신 만큼 사이드 열어주시고 허리 펴서 앉을게요. 그대로 손 안바, 안아방, 앙호 기지개 키듯이 손 위로 쭉 뻗으셔서 뒤로 갈 건데요. 손가락이 뒤로 가는 방향으로 손 짚어주시고 가능하시면 손바닥 바닥에, 힘드시면 손바닥 띄우셔서 가슴 활짝, 어깨 활짝, 시선 천장 바라보시고요. 가슴이 계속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쭉 올려주세요. 등 뒤에서 서로 날개뼈가 만나는 느낌으로 손으로 바닥을 계속 밀어내면서 가슴 계속 위로 쭉 올라가요. And 손 밀면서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And 다리 앞으로 천천히 모아주시고 가볍게 툴툴툴 털어주세요. And 그대로 누워서 가볼게요. 자, 양손 옆으로 벌려주시고 두 무릎 세워서 갈 거예요. 무릎 서클 갈 건데요. 무릎 접어서 그대로 옆으로 내려놓아 주시고 바닥을 쓸어서 무릎 펴서 내려주시면 돼요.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골반의 자극을 느끼면서 풀어주신다고 생각할게요. 반대쪽 무릎이 너무 왔다 갔다 하지 않게 고정하신 다음에 가주세요. 당겼으면 그대로 옆으로 바닥을 쓸어서 무릎 쭉 펴주세요. 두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좋아요. 무릎 세워주시고 반대쪽 가요. And 내쉬면서 더 골반 늘려보시고 당겨서 그대로 사이드 and 무릎 쭉 핍니다. 두 번 더 갈게요. 하나, 마지막. 반대로 가볼 건데요. 반대쪽 발부터 다시 가볼게요. 자, 무릎 펴서 그대로 접으면서 사이드 가져옵니다. And 위로 가져오시면 돼요. 무릎 펴서 다시 하나, 좋아요. 둘, 마지막. 반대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늘 마무리는 누워서 잠깐 오 분 휴식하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똑바로 누우면 배가 조금 불편해서 항상 옆으로 돌아 누워 있는데 여러분들도 편하신 자세로 오 분 동안 누워서 마무리 호흡 가다듬어 주시고 마무리 해주세요.
운동하시다 중간에 배 뭉침이라든지 배 통증 또는 어지러움증 느껴지신다면 잠깐 중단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운동 후에는 꼭 물 한 잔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수빈쌤이랑 같이 건강한 임신생활 유지해 보도록 해요. 저랑은 다음 수업에서도 만나요.